이 돈 제발 빨리 받아가세요. 지금 아는 사람만 챙겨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당장 7월 1일부터 바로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시간이 없으니 바로 첫 번째. 이거 진짜 99%는 모르고 있는 건데 우리 여행 가려고 공항 가면 통행료 10,000원씩 내고 있는 거 아셨나요? 이게 정확히는 출국 납부금이라고 이것만 따로 징수하는 게 아니라 비행기 값에 단순히 tax라고 되어 있는 항목에 포함돼서 그동안 모르던 건데요. 근데 이거 당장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아무 검색창에 출국 납부금 환급 서비스를 치면 가장 위에 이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가장 밑에 있는 환급 신청만 누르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내 계좌번호만 입력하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기준은 24년 7월 이후에 출국한 적이 있다면 누구나 해당되고 만 12세 이상은 3,000원, 만 12세 미만은 10,000원이니까요. 특히 이건 꼭 신청한 사람만 주는 거라 반드시 알고 있어야겠죠. 이어서 두 번째도 바라보면 이건 연봉 7천만 원 안 넘는 분들은 진짜 필수인 건데 지금 검색창에 문화비 소득공제라고 쳐보세요. 그럼 가장 위에 문화포털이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번 달부터 민간을 포함한 모든 헬스장과 수영장으로 확대된다는 건데요. 한마디로 내 소득이 연 7천만 원을 넘지 않는다면 이제 헬스장, 수영장 이용료를 100% 소득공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도 예외가 있는데요. 바로 PT나 필라테스 레슨비 같은 교습 비용은 안 되지만 시설 이용료에 아예 포함되어 있다면 50%까지는 적용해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핵심인데 지금처럼 여기 체력 단련장을 선택한 다음 내가 사는 지역을 입력하고 검색을 눌러보세요. 그럼 여기 지도에 빨간색으로 나오는 곳들 보이시죠? 바로 여기에 나오는 시설들만 나중에 연말정산할 때 알아서 자동으로 적용해서 공제해주는 거니까요. 이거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해야겠죠. 이번 영상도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